신발을 왜 벗으시죠?
아니, 이런 데를 봐봐요. 이렇게 넘어간다고 생각해. 약간 그쵸?
들어가지긴 하네.
근데 나 진짜 아늑하다.
아늑해요?
이걸 말씀 안 드렸네요. 시트가 진짜 편하네요.
근데 우리나라 자동차보다 훨씬 rest 버튼을 눌렀을 때 반응 속도가 빠릅니다.
이거 너무 편안한데?
네, 안녕하세요. 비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솔리입니다. 피디님 빨리 pick up pick up pick up.
아니, 이게 전광판이 본닛에 있어?
Do you love me? 아, 죄송합니다.
네. 이 차량은 무슨 차인가요?
이게 아바타 11 차량인데 색깔부터 너무 괜찮지 않아요?
이 아바타라는 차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우리가 잘 아는 중국의 장안자동차, 그리고 통신사 하면 뭐예요? 화웨이잖아요. 그리고 배터리 하면 뭐예요?
CN BYD?
아니요, 배터리 하면 CATL이잖아요.
<laughs> 알고 있었어요. 그러면 중국에서 내놓으라 하는 기업이 다 뭉친 거네.
맞아요. 그렇게 세 기업이 뭉쳐서 만든 게 바로 아바타라는 자동차입니다.
그러면 이거 거의 어벤져스 아니에요?
맞아요. 중국의 어벤져스라고 봐도 될 정도죠.
근데 이 아바타 11은 봐봐, 엠블럼이 진짜 특이하지 않습니까?
약간 보석이 하나 박힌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처음에 저는 이게 엠블럼인지 몰랐어요.
저도 몰랐어요.
그래서 어? 설마 이게 엠블럼인가? 했더니 엠블럼이 맞더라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아바타 11이라고 해가지고 준대형 SUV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전기차여서 그런지 볼륨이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얼굴만 봤을 때 GV60이 조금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데일라이트가 이렇게 두 줄인 게 약간 제네시스 같기도 하고.
아, 근데 얘는 이렇게 찍찍찍찍 걸려있네.
맞아요. 그래서 약간 데일라이트가 이중으로 돼 있는데 하나는 밑으로 쭉 뻗으면서 하단부가 바로 헤드라이트입니다.
<laughs> 아니, 요즘엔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숨겨지는 추세인가? 오, 진짜 특이하다.
헤드라이트가 정말로 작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의 특징은 라이더가 장착이 돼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 있어요. 여기.
근데 라이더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세 개가 있거든요.
세 개요?
깜빡이 보면 대박이죠. 와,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진짜 미쳤다. 크기도 어마어마한데 진짜 빠르다.
이게 sequential 타입이다 보니까 훨씬 화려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사이드 리피터 들어오고요. 근데 피디님, 라이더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예요?
옆에 보세요.
여기에 있다고?
네,
이거 화웨이가 만든 거지.
맞아요. 바로 화웨이의 자율주행 솔루션이 들어가 있는데 화웨이 인사이드라고 여기 엠블럼까지 딱 들어가 있죠.
이게 화웨이 인사이드 표시구나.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게 저쪽에도 있어요?
당연하죠.
아, 그럼 앞에 있는 것까지 이렇게 총 3개?
맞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side view를 보시면요, 딱 쿠페형 SUV니까 cladding이 또 바디 컬러로 돼 있어요.
이거 봐봐요. 여기가 완전 바디 컬러로 되어 있으니까 얘는 확실히 도심주행. 완전 도심 느낌 나지 않아요?
훨씬 스포티한 디자인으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휠은 몇 인치예요 이게?
이게 22인치인데 벤츠 마차일보다 스포크가 더 많은 것 같아.
디자인이 정말로 예사롭지가 않고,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브렘보 캘리퍼까지 마련이 돼 있어요.
근데 옐로우 브렘보 캘리퍼는 못 참죠.
전기차 하면 브레이크가 많이 밀리는 경향이 있어요.
맞아요.
회생제동으로 제동을 하다 보니까 브레이크 성능을 좋지 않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전기차처럼 빠른 차는 브레이크 성능이 가장 중요하잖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브렘보 캘리퍼 같은 게 꼭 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딱 side view를 보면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이 살아납니다.
아니 진짜 군더더기가 없다. 근데 요 라인 봐봐요. 뭔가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어요?
어디요?
마세라티?
마세라티 SUV 같은 그런 느낌이 살짝은 있습니다.
그리고 요런 도어 캐치도 참 매력적이에요.
딱 전기차스럽게 잘 마련이 돼 있고요. 좀 차가 얄쌍하게 스포티한 디자인처럼 보이기 위해서 투톤으로 만든 것도 좀 특징적이죠.
요렇게 투톤에다가 요렇게 아바타.
그래서 확실히 허리가 좀 얄쌍한 그런 느낌까지 듭니다.
AVATR인데?
아바트라, 아바트라,
아트라! 아바트라! 아바타! 아바타! 아바타!
아바트르, 아바트르, 아바트르.
아바타! 근데 저 같은 여성분들 있잖아요. 여기서 딱 내린다고 생각해봐요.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요? 아니 솔직히 비피디님보다 저한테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제 후면 딱 라인을 보시면 이거는 솔직히 양산차라는 생각이 안 들 정도로 진짜 솔님한테 너무나 잘 어울립니다.
I'm same like Porsche.
아, 이거 포르쉐보다 더 예쁜 것 같은데?
살짝 그 느낌이 있긴 해요.
있긴 해요.
왜냐면 더 얇아.
아, 근데 솔님 그거 보기 전에 충전구부터 보셔야죠. 아, 자동이네 또.
아, 또 오토야? 아, 왜 그러는 거야 얘 진짜.
상당히 럭셔리하게 움직여서 저는 이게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거 뭐야? 가변 스포일러예요?
가변 스포일러인가 본데?
근데 개인적으로 너무 가변 스포일러인가 티가 난다.
근데 예쁘지 않아요?
가변 스포일러가 내려가 있을 때 너무 티나지 않습니까?
그래도 있는 게 어디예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올려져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무조건 올려놓을까?
그게 더 나을 것 같아.
근데 좀 특이한 게 SUV인데 유리가 이렇게 작고 뭔가 슈퍼카처럼 돼 있는 것도 처음 봐요.
얘가 진짜 디자인을 한몫하네. 만약에 여기까지 그냥 있었어 봐요. 그냥 똑같은 SUV 쿠페 아니야.
후면 디자인이 진짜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혹시 어벤져스는 다 잘 만드나 봐요. 우리도 현대, 삼성, 뭐 SK, LG 다 모이자.
그러니까 그러면 잘 나올 것 같은데.
회장님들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하단부 범퍼 보시면요, 여기에 뭔가 불이 들어올 것처럼 생겼는데?
여기가 혹시 브레이크 등?
한번 브레이크 좀 밟아주시겠어요? 브레이크 등은 위로 들어오는구나. 깜빡이 한 번만 켜주시겠어요? 아,
Moving sequential이구나.
근데 깜빡이도 상당히 포르쉐랑 비슷하게 들어옵니다.
나 알겠다. 여기에 후진등이 없네. 아, 여기가 후진등인가?
거긴 high position stop lamp입니다.
그쵸? 그럼 후진등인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나 찾았지?
네, 찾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트렁크 공간 한번 보면은 되게 특이하게 열려요.
좀 트렁크가 SUV지만 좀 작게 열리는 거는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근데 약간 동굴 같지 않습니까?
신발을 왜 벗으시죠?
아니, 이런 데를 봐봐요. 이렇게 넘어간다고 생각해. 약간, 그쵸?
들어가지긴 하네.
근데 나 진짜 아늑하다.
아늑해요?
응, 깊어요. 봐봐, 나 이렇게 들어가잖아. 나 지금 안쪽까지 들어간 거예요.
오, 밑에 지하실 공간도 있나? 지하실 공간은 그렇게 크진 않네요.
나 안 보이죠?
닫을게요.
나 진짜 안 보이지?
닫을게요.
진짜 닿네?
나오세요.
무서워요.
나오세요. 근데 좀 긴 짐이 들어가진 않아가지고 가로폭은 괜찮아가지고,
<laughs> 골프백을 대각선으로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실내는 과연 또 어떤 느낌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잽싸게 한번 가볼까요? BPD 앙! 아, 아니야. 도대체 뭐가 부족한 거지? 아, 설마? 하나, 둘, 셋. 드디어 완성됐어. BPD 컬렉션! 마일론 BPD 컬렉션 출시. 갓 빨래한 것 같이 깨끗한 비누향에 청량한 바다 한 방울. 남녀노소 다 좋아할 호불호 없는 향. 컬러는 실버, dark, rose. 어떤 걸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해봤어. 구매하실 분들은 아래의 링크를 눌러주세요. 클릭 클릭! 이벤트로 BPD 스티커도 함께 드려요.
제가 2열부터 들어오자고 한 이유가 있어요.
이게 SUV 쿠페라고? 근데 4인승이야?
근데 심지어 의전 시트입니다.
막시무따다다.
아, 아바타 언어예요.
근데
네, 알겠습니다. 근데 실제로 딱 2열을 앉아보면 거의 마이바흐 2열 정도는 돼 보이는데요?
아니, SUV 쿠페에서는 누가 이렇게 reclining 됐다고요?
트렁크 공간이 좀 작게 열리는 대신에 2열의 헤드룸 공간을 정말로 많이 확보를 했어요.
덥다 했어. 누가 열선을 이렇게 틀어놓은 거야 도대체? 통풍도 돼요.
통풍도 돼요.
네네. 이렇게 3단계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이건 뭘까? 마사지가 되네.
아, 진짜?
마사지가 2단계로 이렇게 되네요.
확실히 2열 시트가 의전용으로 딱 만들어졌다는 게 느껴져요.
그리고 진짜로 뭐 이런 공조기 디자인 봐봐요. 여기 골드 포인트로 군더더기 없고요. 여기 아바타11 실내는 골드가 포인트네. 봐봐, 이렇게 잡을 수가 있는데 이거 진짜 괜찮다.
그리고 거기에 핸드폰도 놓을 수 있어요.
그니까. 그리고 여기 뭐 버튼이 있거든요. 이게 뭘까? 화웨이 디스플레이 그 헤드 거치대구나.
맞아요, 맞아요.
이거 봐봐요. recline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완전히 젖힌 거였더라고요.
reclining이 어쨌든 쿠페형 SUV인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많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도어 보시면 골드 포인트가 쭉 이어지잖아요. 거기에도 또 ambient가 쭉 이렇게,
근데 그냥 들어와 있는 게 아니라 깜빡깜빡 약간 그라데이션처럼.
아, 움직이는구나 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컵홀더가 이렇게 있는데 만듦새 너무나 괜찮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도 또 뭐가 있네요. 이렇게 빠져요 또.
그리고 저 위에도 무슨 콘솔 박스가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 냉장고인데 딱 위치가.
한번 열어볼까요?
아니네. 근데 옵션 추가하면 또 냉장고 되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죠.
그리고 저는 썬루프가 두 파트로 나눠져 있는 건 봤어도 3 파트로 나눠져 있는 것도 처음이야.
그러네. 앞열 유리 1열, 그 다음에 2열까지 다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리어 윈도우가 조금 특이했었잖아요. 근데 이 정도면 충분하네.
시야 개방감이 좋진 않지만 그래도 나쁘진 않다.
그니까요. 이걸 말씀 안 드렸네요. 시트가 진짜 편하네요. 타공도 진짜 많이 되어 있는데 이런 엠보싱 보세요. 이 올록볼록볼록.
퀼팅 시트로 돼 있는데 상당히 고급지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헤드룸 공간 얼마나 나와요?
이렇게 누웠을 때 하나, 둘, 셋. 유리 때문에 그런지 3개 넘게 나오네요.
Legroom도 이게 휠베이스가 워낙 긴 준대형급 차량이기 때문에 많이 나와요.
이렇게 3개나 나오고요. 아니, 이런 손잡이에 저는 진짜 눈물을 흘리고 갑니다.
그러면 1열도 과연 눈물을 흘릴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 저 흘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보아 오픈 버튼이 요거거든요. 심지어 자동이야.
오, 자동. 이야,
BPD 앙! 아니, 여기 이렇게 종아리 받침대가 있으니까는 너무 편안한데?
1열에 leg rest가 있다고?
네! 여기 운전좌석, 보조석 다요.
그러면 일단 한번 rest 버튼 한번 눌러볼까요?
Rest 버튼이 여기 크게 하나 들어가 있거든요? 얘가 올라가고 내려간다, 내려간다.
핸들이 움직이고, 근데 우리나라 자동차보다 훨씬 rest 버튼을 눌렀을 때 반응 속도가 빠릅니다. 지금 다리까지 움직이나요?
네, 이거 너무 편안한데? 아니, 제가 지금까지 엄청나게 rest 버튼을 많이 눌렀잖아요.
네.
근데 얘는 진짜 고급스러운 느낌이야. 아예 달라.
이거는 거의 침대 수준으로 많이 눕혀지는데요?
이거 거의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중국은 땅덩어리가 넓어서 진짜 휴식도 많이 해야 돼서 이런가? 중간에 휴식 많이 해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저는 또 좋았던 점이 뭐냐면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3개는 이제 기본이야. 근데 저 안쪽까지 이렇게 디자인 되어 있잖아요.
와, 안쪽까지 스마트 TV처럼 앱으로 다 연동이 돼 있네요.
근데 저 지금 또 감동 먹은 거 있어. 얘 뭐야? 이 모래시계 뭐야?
뭐야, 여기서 무슨 아바타 나무처럼 뭔가 깜빡깜빡한데요?
이거 뭐야? 왔다 갔다 해.
거의 스피커가 하나로 이어져 있어가지고 좀 특이합니다. 좀 특이해.
아니, 이걸 또 어떻게 다 설명드려. 진짜 미치겠네. 이것도 뭐야? 아, 근데 거울 없어.
거울 없는 거는 조금 아쉽긴 하네요, 이 부분은.
아, 이건 진짜 혼나야 돼. 그리고 비상등 버튼이 진짜 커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비상등 버튼.
그래, 이 정도는 있어야지.
그리고 당연히 후방 윈도우가 너무 작기 때문에 이렇게 디지털 룸미러까지 마련이 돼 있고요.
근데 왜 이렇게 화질이 좋아요?
그런데 저는 가장 좋은 게 사실은 이 스티어링 휠 디자인이에요.
솔직히 얘는 컨셉 카야. 그리고 외관에서 엠블럼 밉다고 한 거 내가 미안해.
골드 색상이 약간은 촌스럽지 않을까 싶었는데 실제로 보면 정말로 고급스러운 골드래 가지고 저는 이 부분 마음에 들고요. 계기판이 요즘에 너무 앞으로 나와가지고 시인성이 안 좋은 경우가 있는데 얘는 좀 멀리 떨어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 가림막도 있어.
그래서 확실히 계기판 보기는 좀 편리할 것 같아요.
그리고 중국은 자율주행할 때 이 홍채를 인식한다고 해요.
아, 진짜?
그래서 여기가 홍채 인식하는 거.
그리고 디스플레이가 한 17인치 이상으로 엄청 크기 때문에 한 번만 조작을 해주시겠어요?
봐봐요. 화웨이잖아. 진짜 빨라. 뭐부터 할까? 진짜 빨라.
와, 이게 뭔가 헤르츠가 엄청나게 좋은 느낌이야.
이 봐봐요. 엄청 빨라요. 이거 봐봐.
와, 진짜 빠르네?
진짜 빠르죠?
아니, 그게 빠른 거는 빠른 건데 부드러워.
그리고 요 밑에 공조기랑 ambient 둘 다 있거든요.
여기는 테슬라처럼 두 개의 충전구를 마련을 하고 있어요.
아, 하나.
하나, 얘는 아니야?
얘는 그냥 거치대.
아, 얘는 좀 아쉽네.
<laughs> 그리고 컵홀더 커버도 이렇게 있고요.
근데 약간은 센터 터널이 좀 두꺼운 경향은 있어요.
아, 여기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여기에 센터 콘솔 박스가 이렇게
오, 그래도 좀 깊나요?
제 손 팔꿈치가 다 들어가요.
대박이네. 그리고 이게 핸들도 투톤, 헤드라이너도 투톤으로 돼 있으니까 이것도 좀 새로운 방식 같아요.
그리고 죄송합니다, 여러분. 뒤에도 요거 여는 버튼 있었네. 미안합니다. 근데 요게 얇으니까 더 좋네요.
BPD.
네, 지금까지 중국의 어벤져스 아바타 11을 살펴봤습니다.
아니 근데 피디님, 저 이거 딱 보자마자 이거 가격 너무 비쌀 것 같아. 다 없는 게 없잖아. 막 다 있고 막 라이트 다 있고 막 rest 다 되고. 아, 비싸 비싸.
아닙니다. 5,500만 원부터 시작하니까 어떻게 보면 제네시스 GV70보다도 싼 느낌인데?
5,500이라고요? 중국 가격은 도대체 왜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이게 롱 레인지가 118kWh 배터리가 들어가니까 이게 말이 안 돼, 수치가.
그럼 주행 가는 거리도 그냥 400이 넘겠네. 400이 뭐야, 500 되겠네.
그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진짜로.
아니 차가 너무 많으니까는 저는 행복할 따름이에요.
우리나라에 제발 빨리 좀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피디님, 오늘 저 가가지고 wishlist 적을 거예요. 일단 얘 몇 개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비피디였고요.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안녕.